군수공장에 갔었어요. 일본에 있는 군수공장이요. 나고야에서 일 년 정도 있었고요. 공장이 망해서 도미야마로 갔어요. 정말이에요. 일본군 군복을 만들었어요.
나는 가슴이 두근거려요. 당신만 아세요. 열일곱 살이에요.
어제의 햇님은 분명히 오늘의 햇님과는 달라예.
가만히 가만히 오세요.
그라도 어제의 햇님도 햇님이고 오늘의 햇님도 꼭 같은 햇님이라예.
요리조리로 노랑색 꿈꾸는 버드나무 아래로.
지도 옛날 순이하고 꼭 같지? 옛날 순이로 돌아갈 수 있지?
나는 얼굴이 붉어졌어요. 아르켜 드릴까요? 열일곱 살이에요.